안녕하세요. 저는 오리지널 한국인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리지널 중국인 써리입니다.
어, 오늘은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중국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잘못된 정보를 이야기해 볼 거예요.
음, 네, 어떤 거에 궁금하세요?
우선 첫 번째로 저는 중국 사람들이 보이차를 정말 한국인처럼 이렇게 마시나요?
어, 머리카락.
이런 게 궁금해요. 저도 쿠팡에서 샀거든요.
음. 아, 근데, 아, 진짜요?
살이 많이 빠진다 그래갖고.
저는 안 마셔요. 일단 저는 중국 사람이지만 저는 많이 안 마셔요. 많이는 아니라 거의 안 마시죠. 여기 보이차 가져오면은 거의 다 선물용. 왜냐면 한국 여자분들은 갔다 오면은 보이차 선물해달라고 많이 주장하더라고요.
왜 갑자기 한국에서 보이차 열풍이 엄청났죠?
맞아? 이렇게. 음, 그렇죠.
막 살이 막 엄청 빠진다 그래갖고.
왜 그러냐면은 왜 중국 여자들은 그렇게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살 안 찌냐 이 얘기 많이 나와서 사실은 저는 날씬하지 않아요. <laughs> 저는 중국 사람이지만 왜냐면 여기서 산지 오래돼서 그런가? 보이차 안 마셔서 그럴 수도 있고요.
저도 쿠팡에서 시킨 거 먹었는데 빠지진 않았어요.
어, 그렇죠. 어, 일단은 일단은 저는 중국인이지만 보이차는 마시지는 않아요. 당연히 보이차 좋아하는 여자분도 있지만 저는 일단 보이차 맛은 저랑 안 맞아요.
음.
예, 저는 어렸을 때부터는 우리는 일단 상해에 있다 보니까 상해 쪽인 여자들은 차는 여러 가지 종류 마셔요. 뭐 꽃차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고 뭐 영정차.
음.
영정차는 옛날에 황제 드시는 그런 차. 우리 집에 그런 차 마셔요. 미안하지만.
지금도 있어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바로 영정차예요. 이게 뭐 시후 롱진, 시후 여러분 많이 가보셨을 거예요.
읽어주세요. 한번 멋있게.
그 서호라고 해야 되나? 항주 근처 있어요.
안 가봤어요.
음, 네, 다음에 꼭 가보세요.
<laughs>
<laughs> 아무튼 거기 차는 예전에 그 황제들 위해서 이렇게 드리는 차인데 일단 차 이렇게 생기면은 맨 끝에 부분 여 이쪽에 맨 위쪽에는 되게 비싸게 팔고 이, 이 부분은 황제한테 드리는 거고 이 부분은 좀 그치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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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 정도는 못 마시고 한 이 정도는 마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싸게 해서 위에 부분, 가운데, 밑에 끝 이렇게. 어. 아, 맨 위엔 비싸군요.
아무튼 그쵸. 그 향이 되게 좋아요. 이게는 녹차의 종류 하나예요. 아무튼 일단 아 우리 지금 주제 좀 좀 좀 좀 빠진 것 같은데 일단 보이차 살 빠지나 그건데 아무튼 저는 안 마시고 왜냐면 살도 안 빠져요.
네. 근데 원래 물을 많이 마시면은 살이 빠지긴 해요.
음, 그쵸.
하루 이 리터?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어.
아, 저는 한국에서는 하루에 이 리터 못 마셔요. 근데 중국에 있으면은 저는 그렇게 마셔요. 왜냐면 중국 사람들은 항상 그 찻잔을 이렇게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쵸? 아시죠?
다 들고 다니셨어요?
어렸을 때.
잔을 이렇게? 이렇게?
잔을 말고 아니 아니 아니야 보온병 같은 거 어, 이거 그거 있어요.
우리, 우리 막 이렇게? 아, 아.
왜냐 중국 사람 어디 가도 이제 이거 많이 들고 다녀요. 왜냐면 중국 왜냐면
왜지?
아, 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어렸을 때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일단은 중국 사람들은 살 빠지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차 많이 마셔서 그런 수도 있고 그냥 물 많이 마시면 원래 살 빠지잖아요.
음.
그죠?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차는 마시지만 차가운 차를 안 마셔요. 일단 따뜻한 거, 뜨거운 거.
아니, 저도 이렇게 일을 하는 데서, 그지 음식 파는 일을 하는데 중국인들을 보면 그렇게 차를 찾아요.
음,
아이스는 절대 안 먹는데요.
음, 그쵸. 그러니까 절대보다는 일단 젊은 사람들은 요새 많이 바뀌었지만 왜냐면 젊은 사람들 요새 차가운 맥주, 차가운 사이다 그- 같은 거 마시지만 근데 뭐 젊은 사람들은 우리 늙었다는 건가?
우유도.
아, 그 아무튼 일단 그 중국 사람들은 따뜻한 차를 마셔요. 그게 몸에 좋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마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특히 여자들이 이게 몸이 차가운 안 됐기 때문에 따뜻한 차를 무조건 마셔야 돼요.
근데 남자들도 그런다는데.
네, 남자.
어, 남자, 아, 남자도 또 따뜻해야 되나 봐.
아니, 사람 몸은 원래 따뜻해야 되는 그런 의식이 가지고 있어요.
어, 음,
그러면은 이제 차는 또 원래 따뜻해야 이렇게 차 입을 이렇게 피고 그 안에 향이 이제 나오잖아요.
음, 음,
차, 뭐 차가운 물로 하면은 차는 그렇게 안 마시잖아요. 뭐, 뭐 미국 가나 어디 가도 사실은 차 할 때는 처음에는 다 뜨거운 물 이렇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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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지. 일단 여자들은 살 안 찌는 이유는 이게 따뜻한 차 마시면은 이게 장에 있는 기름기 계속 씻어내잖아요.
너,
그쵸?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물론 어 보이차는 조금이라도 다른 차보다는 조금 그 안에 뭐가 있는데 그 조금 다이어트 효과가 있긴 한데 솔직히 그만한 로man틱한 효과는 그렇지는 않아요.
음, 아,
왜냐면 <laughs>
내가 해봐서 알아. 안 돼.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어. 안 돼.
어, 그죠? 근데 주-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왜냐면 중국 사람들 이렇게 차 들고 마시고 이제 어디 갔을 때 항상 이렇게 가방에 이게 물 꺼내서 마시고 하루에 진짜 이 리터 마실 수 있어요.
음.
그것도 따뜻한 차. 그래서 중국 어디 가서도 따뜻한 물이 많이 나와요.
음.
따뜻한 차 이렇게 차 받아서 마시려고.
그러니까 나는 신기한 게 여름에도 먹잖아.
어, 그쵸?
더 죽겠는데.
저희 남편분이 중국 가는데
이해할 수가 없어.
맥주를 시켰는데 우리 그 맥주를 시켰는데 따뜻한 거 아닌데 <laughs> 시원하지 않은 맥주로 왔는데 남편이 되게 어이없, 그쵸?
따뜻한 게 나죠. 내가 되게 싫어하는 미지근, 아,
남편이 되게 어이 없었어요.
음,
아, 맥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마셔? 음, 나는 마실 수 있는데 저희 남편은 못 마셔요.
아,
아무튼 우리 또 주제가 빠졌죠?
어,
어, 일단 물은 계속 이렇게 차, 왜냐면 차 처음에는 되게 진해요. 차 맛이. 그러면은 계속 물 붓고 한 번에 이렇게 하면은 한 세 번 정도 우려 먹을 수 있어요.
음,
솔직히 저는 네 번, 다섯 번도 우려 먹어요. 많이 넣는 그런 경우에.
음.
그러면은 계속 마셔요. 그 이 정도는 한 오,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맞죠? 한 이 정도.
네, 오백 밀리리터.
그러면 하루에 다섯 개만 먹어도 생각해 보세요.
어,
이 리터 넘죠? 그러면 그렇게 물 마시고 이렇게 또 밥 먹을 때는 또 국물도, 중국 국물도 좋아해요. 그리고 따뜻한 거, 따뜻한 물, 따뜻한 차.
음,
그러면은 그렇게 마시다가 아무래도 여기는 생각해 보세요. 원래 이렇게 차가운 물 이렇게 기름 넣을 때는 안 녹잖아요.
음,
그러면은 우리도 이렇게 밥 먹다가 장이 안 그래도 지금 기름이 많은데 차가운 물 마시면은 기름들은 굳어요. 그죠? 근데 우리 따뜻한 차 마시면은 그 설거지 할 때도 그렇잖아요.
음, 일리 있어.
따뜻한 물 마, 이렇게 설거지 하면은 기름 싹 빠지는 거. 제가 봤을 때 중국 여자들은 이렇게 기름진 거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이유가 그거예요.
차 마셔서.
따뜻한 차. 그것도 따뜻한 차를 많이 마셔야 이게 계속 씻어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또한 여자들은 원래 따뜻한 차 마셔야 이게 자궁에도 따뜻해지고 몸에 좋다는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음.
왜요?
근데 왜 안 날씬하죠?
아, 저는 이제, 이제, 이제 그만 찍자.
근데 왜?
<laughs> 아, 왜, 왜 그러냐면은 저는 한국 온 지 좀 됐잖아요. 그쵸? 그리고 어, 그쵸.
아, 십 년을 사셨어요. 음.
그러면은 저도 맨날 이제 냉장고 열면은 시원한 거 찾게 되고, 뭐, 시원한 거 가지고 물도 끓이기 귀찮고, 뭐, 이렇게 어쩌다 보면.
<laughs>
그리고 또 자주 밤에 술 먹어서 그런 거예요.
어.
이게 중국에서 그렇게 술 많이 안 마셔.
그러니깐요.
음, 아무튼 그러면은 중국에서는 이제 어떤 차 마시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일단 다들 알다시피, 음, 이거는 보이차예요.
보이차.
그쵸?
음.
보이차. 음, 이렇게 나와야,
오리지널.
그쵸. 음, 보이차 거의 다 이렇게 나와요.
음.
안에 뜯기가 좀, 좀, 좀 비싼 거라 뜯, 뜯지 말자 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거 우리 아까 보여드렸던 시후롱징. 옛날에 황제들은 좋아하는 그런 차예요.
음.
이게 향이 댕-, 진짜 좋아요. 이거 녹차인데 여러분 만약에 한번 드셔보고 싶으면 한번 이거 드셔보세요.
음.
드셔보세요. 아무튼 자, 어, 이거는 우리 집에 좀 비싼, 좀 오래 간지고 있는 우롱차예요. 우롱차.
읽어주세요.
우롱차.
아, 우렁차가 우렁차였구나.
그래, 이거 봐봐요. 천구백팔십팔 년 오래된 거예요. 근데
천구백팔십팔, 어, 천구백팔십팔. 나, 어, 출생 연도.
웃기고 있네. 아, 아, 그, 아, 그래요? 아, 미안해요.
어, 어, 네.
아, 난, 아, 진짜?
네.
<laughs> 아, 아무튼, 음, 이거 차는 이렇게 오래 둬도 괜찮냐 물어보면은 맞아요. 좋은 차는 오래 두면 둘수록 음, 약간 술, 와인처럼 값이 비싸지고, 근데 그거 좋은 차여야 돼요.
음. 아,
뭐 썩진 않아요.
썩지 않나요?
그럼 와인 썩어요?
음.
아니잖아요. 그쵸?
아, 근데 이 개방이 돼 있으니까.
아니야, 이거 이렇게 생겼어. 이 안에, 어머!
어.
아무튼. <laughs> 아니, 내가 아까 이게 열어봐서 그래. 이게 되게, 되게 좀, 음, 아무튼 이거.
어. 음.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주세요.
아, 이 여자가 귀찮게 진짜. <coughs> 차야, 다.
궁금하잖아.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이 가까이서 봐야 돼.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보이나요? 보이나요?
아무튼 이거 이렇게 생겼고, 이거 우롱차예요.
네.
또한 자, 우리 중국 가보셨던 분들이 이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중국에서는 식당 가잖아요. 그러면은 국화차 그렇게 많이 마시죠. 봐봐, 이렇게 생겼어요. 음, 안에 국화 하나 있어요. 이게 끓여보면은 이제 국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펴지는 거죠.
읽어주세요.
징스황주. 음, 어때요?
음, 발음 죽여.
당연하죠. 오리지널 중국인이에요. 저 진짜 어, 그 원래 진짜 중국인이에요. 저는 상해족에 왔어요. 원래 한국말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좀, 좀 잘하죠. 그쵸? 많이 틀리게 하지만, 자, 이거 요새 사무실에서 여자분들 많이 마시는 꽃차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맥심 같은 건가?
아, 야, 그, 이거는 한번, 어, 너 그때 뭐 마셔봤지 이거?
<laughs> 맥심 커피? 어, 어, 어.
설명해봐. 응.
이, 이 차 되게 난 처음에 그러니까 맛있는데 안에 되게 특이했던 게 요 안에 보시면 요 하얀 거 보이세요?
안에 뜯어봐요. 응.
이 하얀 게 그 뭐지?
뜯어봐, 뜯어봐.
설탕이라는 거야, 설탕.
설탕이라고 하지만 좀 얼음, 얼음탕?
그니까,
얼음 사탕?
어, 그니까 뭐라 해야지?
응.
어, 우리나라는 없어. 내가 볼 때는 우리나라는 없는 것 같아.
그죠?
그리고 이 단맛이 그 설탕의 단맛이 아니야.
음, 그치.
되게 아 우리는 설탕 먹으면 어 진짜 달아 이런데 이거는 좀 사탕처럼 먹을 수 있는 약간 되게 신기한 맛이었어요.
어, 이거는,
이건 차 안에 들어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 또.
그쵸. 이거 차는 이렇게 좀 달달하게만, 어, 야. <laughs> 이렇게 먹기도 하고요. 그러면 또 이렇게 술 담글 때, 술 담글 때 이렇게 이거, 이거 넣으면은 술이 약간 좀 더 달달해지고 이제 또 맛이 깊어지는 그런 효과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고기찜, 돼지 고기찜 할 때는 중국 사람들은 주로 이거 많이 해요. 설탕 쓰지는 않고 이거 많이 써요.
약간 이
아무튼 이 안에는 막 이런 이렇게 이상 이상하게 이상하게 챙기는 그런 차, 국화, 이거 국화예요.
차, 차, 국화.
뭐 나무잎 이런 거는 요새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여자분들 많이 좋아하는 차예요. 그쵸?
음. 그래 이거를 빼고 먹는 사람이 있고, 어?
이거 따로 팔아요. 필요하면 다음에 <laughs> 사다 줄게.
아, 이렇게 요렇게 해서 봉지 이렇게 해서.
어, 맞아요. 왜냐면 이- 저 요리할 때도 이거 많이 쓰고, 이거 사탕보다 그렇게 달지는 않고, 그쵸?
음. 어, 사탕보단 안 달아. 설탕인데 단맛은 난 어, 얼음 탕탕.
설탕 아니야. 얼음, 얼음, 얼음탕.
어, 얼음탕.
중국에서는 빙탕라고 해요. 빙탕. 아무튼.
삥탕.
아, 발음이 아니야. <laughs> 아무튼, 음, 그죠.
음, 이거 되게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차는 짜잔. 한번 보, 보이나요? 살짝 좀 가까이.
좀 가까이. 꽃.
꽃을 핀 차예요. 이거는 어, 보이시죠? 안에 뭐 이렇게 뭐 꽃이 폈어요.
음, 음.
이거 어, 내 얼굴 비친다 이거 봐. <laughs>
못생겼어.
아무튼 이 차는 어, 공예차 알아요? 공예? 공예.
공예, 공예.
음, 그 좀 예술 예술예자가 어, 그죠?
예쁜 예술. 어.
이렇게 예쁘게 손님 대접할 때 아니면 어디 선물 줄 때 이렇게, 그죠?
음. 이런 차를 많이 먹는다.
앞에서 따, 따뜻한 물, 원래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요. 그러면 따뜻한 물 이렇게 부으면은 이렇게 확
이 차 이름은 뭐예요, 그럼?
공예차. 그냥 화차라고 해요. 이 안에 자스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차 있어요.
아, 화,
이거 맨 위에는 그 자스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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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아, 장미?
밑에는 자스민. 어, 장미꽃이에요.
아, 장미.
아, 발음이 또 안 좋아.
아, 네, 잔미는 땡.
아,
장미.
네, 아, 네, 네 선생님.
<laughs> 네.
아무튼 어, 이런 차는 <clears throat> 이렇다. 아무튼 음,
음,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맛있는 것보다 향이 어, 정말 꽃 향이 나. 저 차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게 언니네 집에서 많이 얻어 먹었어.
음.
얻어 먹었는데 이거 진짜 이거 좀 아,
너만 맛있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이 차 마실 때는 음, 예쁘기는 하지만 맛은 그냥 그래요. 왜냐면 우리 너무 많이 다른 맛있는 차 마셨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거는 그냥 예쁘긴 한데, 음, 그죠.
어, 종류가 많아서 어.
그리고 안에는 사실은 다른 다른 꽃 꽃도 있어요. 이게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저는 맨날 이게 보불복, 보글복, 보불복, 복불복 있어요.
음, 복불복.
오늘 이거 이거 꺼냈어요. 아무튼 나중에 또 다른 이상 되게 예쁜 꽃이 또 피는 그런 차도 있고, 아무튼 어. 우리 그냥 여기까지. 오늘은 왜 중국 여자들은 아니야, 아,
차를 마시는지, 아, 보이차 많이 마시는지와 차의 종류에 대해서 그거 얘기한 거잖아.
아니요. 아, 그래? 우리 보이차 많이 안 마셔.
어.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아, 아무튼 그쵸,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 중국인들은 왜 보이차를 많이 마실까?
그쵸,
아닐까? 이런 것도 얘기했고, 차의 종류에도 얘기했고, 음.
그쵸.
많이 얘기했어.
궁금하시면, 궁금하시면, 음, 관심 있음, 있으시면 다음에 우리 짜잔 뒤에 많은 중국술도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제 안녕하자. 야, 하지마.
너무 많이 마셨어.
아니, 아니, 이거 가려야 돼, 가려.
<laughs>
자, 이제 안녕.
안녕.
빠이빠이.